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10월 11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66장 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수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선한 길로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맛보며 살게 하시려고 이 아침부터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영의 양식인 말씀을 이 시간에 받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받을 때마다 은혜로 깨닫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날마다 주님과 매 순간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0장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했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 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할 때마다 하늘의 지혜를 구하라고 합니다. 하늘의 지혜, 즉 영적인 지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 그분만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구할 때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하늘의 지혜를 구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지혜로 이웃나라와 활발한 무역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막대한 부를 가져왔습니다. 이스라엘이 단기간에 부강한 나라가 된 일과 솔로몬의 지혜롭게 백성을 다스린 일이 스바의 여왕에까지 전해집니다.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 대한 소문을 듣고 직접 가서 보고 싶었습니다. 솔로몬을 직접 방문해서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합니다. 얼마나 지혜로운지 직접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솔로몬 자신의 노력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백성을 다스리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이외의 지혜도 풍성하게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지혜의 근원이십니다. 이 땅의 모든 지식의 원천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있었던 지혜만 보면 안 됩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솔로몬이 지혜로웠지만 그는 지혜 자체가 아니었고 하나님이 지혜 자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다라기보다 하나님 자체를 구한 겁니다. 하나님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있는 지혜까지 물붓듯이 부어주셨던 겁니다. 하나님만을 구하니까 이웃 나라들, 심지어 멀리 떨어진 나라의 여왕이었고 세상적으로도 부족한 것이 없어 보였던 스바 여왕이 부러움을 살 정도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무엇보다 하나님 자체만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할 때 하나님께 있는 하늘의 지혜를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모든 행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뿐 아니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3절 말씀해 보니까 솔로몬을 찾아온 스바 여왕이 묻는 말에 솔로몬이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스바 여왕도 꽤 지혜로운 여왕이라고 알려졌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질문을 할 때 쉬운 것들을 질문하지 않았을 겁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대답하기 힘든 어려운 질문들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질문을 하기 무섭게 청산유수로 대답을 합니다. 이것을 보면서 스바 여왕이 확신한 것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정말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한 겁니다. 그래서 4절 5절에 보니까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지혜에 감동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이룬 성과들을 보면서 감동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과물들입니까? 4절 하반절부터 보니까 건축한 왕궁과 그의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입니다. 이것들을 보고 여왕은 감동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왜 감동을 받았을까요? 그동안 소문으로만 들었던 명성보다 직접 와서 보니까 더욱 대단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지혜를 날마다 들을 수 있는 신하들은 참으로 복되다고 극찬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이런 엄청난 결과물들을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늘의 지혜를 주셨을 때 그 지혜를 삶 속에 잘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구한 하늘의 지혜를 아무리 주셔도 받은 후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무런 변화도 없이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구하고 받은 하늘의 지혜, 즉 말씀을 날마다 즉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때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주신 지혜의 열매를 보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날마다 공급받고 그 지혜를 삶에 늘 적용함으로 세상에 영적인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9절에 보니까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결과물들을 본 스바 여왕이 어떻게 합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은요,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행한 일들 가운데 지혜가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늘 삶 가운데 적용할 때 놀라운 열매들이 나타났는데 그 지혜는 결코 사람에게서 온 지혜가 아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주신 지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지는 않았지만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롭게 선정을 베푸는 솔로몬에게 은금 보화를 드립니다. 여왕은 찬양과 감사의 말로 만족치 아니하고 많은 선물로 보답하고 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도 어떻게 합니까? 스바 여왕이 돌아갈 때 답례품을 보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며 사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을 믿지만 머리로만 믿기 때문 아닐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데 가장 괴로운 일이 뭘까요? 삶에 믿음의 열매가 없는 것 때문에 기쁨과 감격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절히 원하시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받았다면 그 지혜를 삶에 잘 적용하며 사는 겁니다. 삶에 적용을 잘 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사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혜도 물 붓듯이 부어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적인 지혜를 주실 때, 즉 말씀을 주실 때 말씀을 삶 가운데 잘 적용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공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후반기 사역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선교사님들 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